안녕하세요. 자, 제가 안녕하세요. 오아이씨 제품을 이야기하면서 쓰면서 이제 이런저런 이제 막바지 제품 증상들, 나타나는 증상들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오아이씨가 어떤 건지 제품에 대해서도 얘기했고, 또 오아이씨 제품을 음, 쓰면서 제품력의 피부도 피부에 대한 뭐 이런저런 이제 뭐 현상들, 각질 제거, 뭐 비유 하면서 쭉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음, 회사 제품을 하면서 오아이씨 화장품에 대한 이제 와이엘엑스에 대한 공법, 이제 와이엘엑스에 대한 성분, 특허내지 않은 성분, 이제 와이엘엑스는 어, 침투력, 공법, 좋은 원료. 그래서 이 세 가지는 타사 전 세계 어느 화장품에도 따라올 수 없는 이제 인증이 돼 있는 아주 음, 인증이 되어 있는 아주 최고의 최고의 성분이라는 거. 그죠? 그래서 아, 이십일 세기, 이십일 세기 누구도 어느 회사도 음, 전 세계가 인정한 오아이씨 이천십팔 년도 안티에이징 대한민국을 빛낸 대상을 받은 오아이씨입니다. 그래서 오아이씨는 왜 명품 화장품인지, 오아이씨는 피부가 가지고 있는 원래 이제 가지고 있는 힘, 세포, 세포를 튼튼하게 해주는 거, 그죠? 그 튼튼하게 해주는 와이엘엑스 성분, 그러니까 자생, 세포를 되돌려주는 거. 요즘에는 이제 파라벤들이란 건 화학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쓰잖아요. 저희 제품에는 화학 성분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다는 거, 그죠? 제가 뭐가 없냐고 맨날 저희 제품에는 딱 한 가지 없다 그러잖아요. 그죠? 딱 하나 없어요. 딱 하나 없어요 하는 게 파라벤. 파라벤이 딱 하나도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파라벤이 하나도 없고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들어가 있고, 그래서 피로, 이제 프랑스 피부협회에서는 오아이씨는 이십일 세기 주름 개선으로 최고의 제품이라고 아주 칭찬을 하고 인정을 하는 그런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아미노산 중합체 모든 제품에 특수 영양, 영양 전달체 와이엘엑스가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오아이씨 화장품은 이제 제가 선택하게 된 경우 제 피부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졌고요. 그리고 이제 개선도 됐고 어려졌고, 음, 그러니까 이왕이면 쓰면서 변화도 주고 예뻐지고 또 탄력 주고 미백도 주고 변하는 제품을 쓰는 거. 그래서 이왕이면 요즘에는 음, 기능성, 기능성, 기능성 화장품들이 엄청 많잖아요. 기능성 화장품들이 무지 많은데 이제 제대로 된 기능성 화장품을 쓰는 게 좋죠. 그래서 내 얼굴이, 음, 지저분하고 그리고, 음, 청소되지 않은 모공 속이, 음, 이제 노폐물로 꽉 차 있는 그런 내 피부가 살아오면서, 그리고 또 중금속, 미세먼지랑 같이 날아다니는 중금속으로 이제 뒤덮여 있는 내 피부 속이 제품으로만 그게 해결이 된다면 대단한 거잖아요. 끌어올려주고 피부 속에 있는 기미, 노폐물, 검버섯, 홍조, 여드름 피부, 예민 피부, 민감 피부, 뭐 모든 피부들이 이제 독소 제거, 이제 그런 것들이 제거가 되면서 또 개선이 돼주고 건강한 피부로 이제 이렇게 탈바꿈이 되면서 진, 이제 탈바꿈이 된다는 건 이제, 음, 치유되면서 환하고 또 어린 피부로 자생이 되고 세포를 튼튼하게 해주니까 자생이 되고 이렇게 된다면 진정한, 그게 진정한 기능성 제품 아닌가요? 그죠? 그게 진정한 기능성 제품이고 과학적인 제품, 과학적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피부 조직은 계단으로 되, 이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좋아지는 과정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좋아졌다가 아니, 예, 좋아졌다, 업됐다, 멈췄다, 업됐다, 멈췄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좋아지는 과정만 쭉 이렇게 쭉 좋아져가는 과정만 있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그죠? 좋아지는 과정, 정체기, 좋아져가는 과정, 정체기, 이거를 반복해서 겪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매번 먹고 화장실 가고 먹고 화장실 가고 먹고 화장실 가고 매일 그런 반복을 하듯이 피부 역시 좋아지는 과정, 정체기, 좋아지는 과정, 정체기. 거울 보면 어느 날은 너무 예쁘고 어느 날은 너무 지저분하고 이걸 반복을 한다는 거. 그래서 매일 좋은 걸 쓰는데 나는 왜 지저분하고 뭐 오늘은 왜 이래 이런 거를 질문하실 그 필요가 없다는 거. 나는 그 정체기란 건 좋아져 가는, 음, 좋아지려고 하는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영양분을 좀 축적하는 그 시간이라는 거를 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워하거나 <laughs> 아시죠? 그러지 말라는 거. 그래서 그 정체기를 또 즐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아이씨 화장품은 제가 자연 성형 화장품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눈, 코, 입 성형해주는 게 아니에요. 눈, 코, 입을 막 이렇게 꼬매딱 잘랐다 막 이렇게 성형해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조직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탄력을 주고 조직이 늘어져 있는 이 피부 그거를 피부 조직들을 탄력을 주다 보니까 땅땅해지고 쫀쫀하게 해주고 탱탱하게 해주니까 착착착착 축소해지다 보니까 얘네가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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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서 성형한 것처럼 느껴지니까 자연 성형 화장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제 착각들을 하시고 왜 내 코는 더 안 높아져요? 라고 막 이제 질문하시면 저는 조금 당황, 당황스러워요. 당황하고 당황스럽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자연성형 화장품이란 건 그런 노폐물을 빼주면서 그 노폐물을 빼주는 자리가 탕탕해지고 영양분이 들어가면서 쫀쫀하고 탱탱해지고 또 더 영양분이 차서 예뻐지고 이런, 음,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더 오히려 이제 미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더 예뻐지고 탱탱해지고 살짝 더 살아난다. 그래서 콧대라든가 이런 게 좋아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성형해서 여기다 필러 넣어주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알았죠? 그래서 저희 오아이씨는 주름, 미백, 그 다음에 홍조, 기미, 여드름, 민감, 예민, 음, 검버섯, 비립종 등등 모든 피부를 다 좋아지게 개선해주고 치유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대신 꾸준히, 음, 제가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쭉 해보니까요. 기본, 음, 좋아져 가는 과정에, 어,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또는, 음, 일 년 육 개월, 뭐 이 년, 음, 분명 시간은 필요합니다. 시간은 필요하고 제품은 사람에 따라 각각 다르다. 들어가는 양은. 물론 특수 경우, 그러니까 많이 안 좋은 분들은 제품은 많이 쓰셔야겠죠. 특히 필러나 수술, 성형수술을 하신 분들, 성형수술로 인해서 잘못된 분들은 어, 제품 좀 쓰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노화, 아무것도 안 하시고 노화만 되신 분들은 음, 그렇진 않아요. 제품량은 얼굴에 특수적으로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많이 쓰셔야 되고, 인위적으로 이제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음, 그렇지 않고요. 음, 비싸다라는 개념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비싸지 않아요. 비싸지 않고 많이 쓰시는 경우는 제품값이 좀 많이 듣는, 들, 많이 들을 뿐이고, 그래서 음, 어쨌든 제품을 써서 얼굴이 바뀐다는 건 성형하는 그 수술 비용보다는 훨씬 더 작게 드는 건 맞아요. 그리고 음, 겉피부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겉표모만 좋아지게 하는 게 아니고 노폐물 제거로 인해서 속피부까지 깨끗하게 해주고, 시간이 흐른 후 저희가 나이 들어서 육십 대가 돼서 검버섯이라든가 칙칙한 멜라닌이 파괴된 색소들이 올라오고 이제 비립종, 쥐젖 이런 것들이 안 올라오니까 아예, 아예 미리 제거를 해주는 거니까요. 미리 제거를 하고 뽑아주니까 그런 건 나오지 않죠. 그래서 미리 뽑아 올려주고 미리 제거를 하니까 내가 그런 색소 침착, 멜라닌 파괴된 애들이 올라올까봐 무서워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정도 돈은, 음, 그 정도 돈? 제품으로만 해서 그 정도를 없앤다? 그럼 무척, 무척 싼 거 아닐까 싶어요. 저는 엄청 싸다고 생각이 들었네. 음. 육십 대, 육십 대의 검버섯만 올라오나요? 아니요. 그죠? 더 어린 분들도 오십 대 후반, 중반 검버섯 지젖 올라오시는 분 많더라고요. 그게 없, 그걸 없애준다면은 오히려 가격은 싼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피부 사이사이, 사이사이에 노폐물을 다 꺼냈다, 제거를 했다 해도 틈틈이 사이사이에 아마 남아있는 것들이 또 조금씩 더 올라온다 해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깨끗하게 정리해주는 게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요번에 리스탑을 써보니까 음, 흡수력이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빠른데 분명히 노폐물이 있는 분들은 오아이씨와 리스탑을 같이 접목해서 쓰시는 분들은 흡수력이 빠른 리스탑이 오아이씨의 침투력과 같이 해서 더 빠르게 노폐물을 끌어올리고 사이사이에 남아있는 걸 마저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리가 다 아직, 어, 다 됐다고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근데 아직 정리가 다 안 된 부분의 것을 마저 끌어올리더라. 음, 마저 끌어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어, 여기 이전해 올 때 다 올라온 줄 알았던 금독이 올라오더라고요. 올라오더라고요. 음. 다 올라온 줄 알았던 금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리스탑 대단해. 그래서 역시 흡수력은 짱입니다. <laughs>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 다 정리된 줄 알았던 본인들의 노폐물이 조금 더 있나 보다, 남았는 게 마저 올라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워하거나 하지 마세요. 알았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제가 보니까 피부층은 정말 깊더라. 그리고 피부는 정말 깊고, 어, 오묘하고 복잡하고 사이사이에 틈틈이에 노폐물이 구석구석 숨어 있는 듯 하더라. 그거 다 뽑아 올리는 것 같더라. 음. 저도 다 나온 줄 알았던 게 <laughs> 마지막까지 올라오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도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직 다 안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지금 계속 요즘 이무길 비비를 계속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영양도 계속 또 넣고 있고, 그러니까 더 맑아지려고, 어, 끝까지 뽑아 올리는 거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끝까지, 끝까지 예뻐지시고 멋져지시고 하세요. 그리고 너무 스트레스 받, 아, 스트레치, 스트레치, 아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왜냐면 스트레스 받아봐야, 음, 노폐물들이 막 나오지 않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아봐야. 음, 또 제가 그걸 막 또 어떻게 해드릴 수도 없고, 그냥 무조건 빼는 거. 빼는 게 제일 최고예요. 발라주고 빼고, 발라주고 빼고, 톡톡 발라주고 빼고, 발라주고 빼고. 그게 반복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것 같아요. 진짜 어, 피부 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표면이 얇, 얇고 얼굴 두께가 뭐 요거래서 요거 끝인 줄 알았더니 얘네들은 진짜 깊은 거 확실히 맞아요. 제가 보니까 저도 어, 이쪽에 왔을 때 전부 다 피부 되게 깨끗하다 그래서 진짜 와, 다 끝났구나. 다 끝났구나 했는데 남아있네. 올라오는구나. 저도 새삼 깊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요즘 열심히 덧바르기 하고 있고, 저는 낮에 계속 덧바르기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들 마시고요. 열심히 하세요. 음, 노폐물 다시는 장난질 안 해야지. <laughs> 자, 저도 장난질 이제 더 안 하겠습니다. 이제는 열심히 예뻐지고 이제 열심히 일만 하렵니다. 또 어, 음, 조금 음, 나오더라고. 남아있더라고. 음. 음. 깜짝 놀랐어요. 다 나온 줄 알았는데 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와이엘에스 건강한 피부, 건강한 세포가 기본, 이 특수 전달 이 공법, 오아이씨 화장품은 자부심 갖고 들이대해도 될 것 같고 자랑스럽게 쓰신다고 얘기해도 될 것 같고, 이 어마어마한 레시틴 성분, 독보적인 성분 어느 누가 따라하지 못하고, 아, 놀라워요. 이 죽은 각질, 이 겹들, 아, 거끌거끌, 응. 보시면 여기, 여기 아마 보실 거예요. 느껴지실 거예요 아마 화면상. 어, 저도 너무 놀랐어요. 여기. 어, 저 정말 음, 음, 당황했어요 진짜. 저도 당황했어요. 그래서 음, 끝까지 끌어올리는 음, 오아이씨 남기질 않아요. 안 남겨. 그러니까 자, 지치지 마세요. 지치면 지는 거야. <laughs> 지는 겁니다. 자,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꺼내봅시다. 누가 이기나? 내가 이기지. <laughs> 왜? 제품이 좋으니까 꺼낼 거다. 나는 끝까지. 어, 그러니까 저도 근데, 어, 이렇게 꺼낸다고 해서 우리가 막 겹을 삼십 대 위에는, 음, 피부가 사실은 삼십 대들도, 아니, 이십 대 그 건강한 피부도 스물여덟, 아니, 아니, 열여덟, 스물 겹인데 삼십 대는 이십팔, 사십오 겹 막 이렇게 되는데 오십인 저는 어떻겠어요? 한 팔십 겹 되려나? 그러니까 얼마나, 그죠? 그러니까 이런 죽은 각질은 아니지만 얇은 둔탁한 각질들 올라오는 거, 이거를 그냥 즐기렵니다. 즐기리고 이런 현상들을 놀라워하지도 않을 거고, 음, 그나마 아까 어느 회원님이 어려 보인대요. 또 오늘 또 즐거운 얘기 들었잖아요. 행복한 소리 들었잖아요. 아, 이렇게, 아, 뭐 빈말인지 진실인지는 그분만이 아는 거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지 않아요. 음, 행복한 얘기죠. 이게 오아이씨만의 장점. 단점은 뭔지 아세요? 어린 것들이 자꾸 반말해. <laughs> 반말해. 동갑인 줄 알고. <laughs> 아휴, 이런 것들이 자꾸 반말하네. <laughs> 자, 겉까지 끌어올리는, 자, 죽은 각질을 무조건 끌어올립시다. 몇 겹, 몇 겹, 몇 겹. 그거는 수분과 영양과, 자, 보습을 충분히 넣어줘야 올라옵니다. 그쵸? 제품을 아껴 쓴다, 조금 쓴다. 그래서 천천히 끌어올린다. 음. 그리고 낮에 덧바르기 안 해주시는데 많이 한다? 덧바르기 제대로 안 했는데 나는 제대로 한다? 프로그램대로 안 하는데 나는 왜 빨리 안 되나? 분명히 이유 있어요. 뭔가 빼뜨리는 거, 뭔가 안 하는 게 분명히 있어. 음. 각질 제거를 제대로 안 한다. 또는 크림겔을 제대로 안 했었다든가, 원팩을 제대로 안 하고 있다든가, 자, 덧바르기를 제대로 안 했다든가, 자, 그리고 덧바르기도 내가 각질이 올라오고 있으면 이무겔 비비를 계속 발라주기로 해서 걔네를 이탈시키지 않는다. 그 과정을 하지 않고 있다든가, 분명히 본인이 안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은 늦게 올라온다.
여러 가지 과정 중에 뭔가 있어. 빼먹은 게. 한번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노폐물이 올라오고 근질근질근질근질해요. 그죠? 겉이 근질근질근질근질하면 어떻게 하셔요? 저는 바로 이무겔 비비를 바로 발라요. 이무겔 비비를 얼른 걷어내요. 근데 계속 쿡쿡쿡쿡쿡 가렵다고 찔리기만 해. 그냥 계속 가려워요. 그러면 음, 거기서만 놀아 걔네는. 이무겔 비비 얼른 발라서 걷어 올려야 되는데 그냥 쿡쿡쿡 찌르고 뼈도락지가 올라와. 제 노폐물 뼈도락지가 올라와 있는데 그냥 계속 그거 갖고만 다니시잖아요. 그럼 계속 가, 갖고 있는 거죠. 이무겔 비비 얼른 바르시고 얼른 걷어내야죠. 그죠? 음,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고, 자, 지금은 여덟 시가 넘었고, 저는 오늘도 일을 했고, 음, 오늘은 조금 힘이 없고, 왜 안 좋은 거 열 가지 중에 아홉 가지가 좋아졌고 한 가지가 좋아져 가는 과정 중에 열 가지에서 아홉 가지 좋아졌는데 한 가지가 남았어요. 그거는 왜 아홉 가지 좋아진 거는 왜 말을 안 할까요? 어, 그니까 자꾸 힘이 빠지네요. 빠지고, 음, 좀 그래요. 분명히 여러 번 말한 거 중에 음, 본인들이 안 하고 있는 게 있는데 다 열심히 하신대. 열심히 했대. 다 했대. 각질이 점점 더, 각질을 점점 더 연화시켜서 위로 끌어올리는, 응? 노력을 얼마나 해줬는지, 노폐물을 얼마나 위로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했는지, 제가 노력한 만큼 같이 얼마나 노력을 하고 얼마나 했는지 얘기를 하면 다 했대. 열심히 했다니까 열심히 했나 보다 하는데, 음, 다 탓만 하시니까 자꾸 힘 빠져. 좋아진 거는 왜 얘기 안 하지? 어, 어, <laughs> 죄송해요. 꼬르륵거리네. 배도 고프고. 콜라겐도 노폐물이 있으면 생성 안 돼요. 물론 되긴 되지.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고 내일은 아, 뭘 얘기해야 될지 이제 지금 아, 얘기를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떤 얘기를 하고 싶, 뭘 해야 될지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아, 그냥 같이 빨리 일할 분 나타났으면 좋겠다. 빨리 같이 일하실 분 나타났으면 좋겠어. 좀 제품을 조금 많이, 제품에 대해서 진짜 이론적으로도 물론 알았으면 좋겠지만 써보신 분이 느끼는 거, 내가 느끼는 거, 내가 제일 많이 느끼고 내가 응용할 줄 아는 분, 그런 분이 저는 절실하게 필요하네요, 진짜. 그리고 음, 오늘은 그냥 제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더 했다가는 제가 확 울음 터뜨릴 것 같네요. 음, 노폐물 제거는 자, 전 제품을 바르시고 뼈드락지가 올라왔던 뭘 올라왔던 갖고 있지 마세요. 뼈드락지든 뭐든 올라왔다 그러면 전 제품 바르시고 이무겔 비비, 이무겔 비비로 계속 끌어내세요. 아니면 자, 수분 바르시고 영양 바르시고 이무겔 비비 계속 걷어내세요. 걷어내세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하면 걔 하루만 해도 없어지세요. 진짜. 저 여기 이만한, 여기 때타올로 밀어서 이만한 고름 만들었어도 그날 하루만에 다 끌어내려요. 제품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안녕히 계세요.